안녕하세요. 설레이는 소식들을 전해드리는 설렘뉴스 앵커 꾸핀입니다. 지난 8월 초에 올라간 설렘뉴스 이후 두 번째 설렘뉴스입니다. 오늘은 설레임 에디션의 특별한 등급제도에 대해 취재를 해보았는데요. 현장에 나와 있는 강지 리포터 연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현장에 나와 있는 강지 해리포터입니다. 제 옆에는 설레임 에디션의 등급 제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실 설레임 등급 분야의 장인으로 유명하신 하나나님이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등급제도에 대해서 모르는 게 없는 하나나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하나나님 저번에 감기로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있는데 이제 좀 괜찮으신가요?
네, 감기로 굉장히 고생을 했습니다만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해주셔서 이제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괜찮아 보이셔서 정말 다행입니다. 그럼 설레임 에디션 등급 제도에 대해서 이번에 많은 분들이 이해를 완벽히 못한 것 같습니다. 이번에 하나나님이 간단하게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일단 등급은 영상의 일러스트 개수에 따라서 정해집니다. 원본 영상을 썼을 경우 실버 등급, 일러스트가 한 장일 경우 골드 등급, 일러스트가 두 장 이상일 경우 다이아 등급. 이런 식으로 저희 설레임 에디션에는 등급 제도가 있답니다. 기존에는 퀄리티 등급이라고 표현을 해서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신 부분이 있으셨던 것 같습니다. 보통은 일러스트 개수로 등급이 정해지고 들어가는 정성은 항상 같습니다. 실버든 골드든 다이아든 전부 똑같이 열심히 만듭니다.
아, 그렇군요. 이번에 설레임에서 진행된 호랑풍류가 영상 등급으로 인해 많은 분들이 등급 제도에 대해서 혼란이 있으셨던 것 같습니다만, 왜 하나나님만 다이아 등급이냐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지요?
네, 안 그래도 호랑풍류가 릴레이 영상이 올라오고 왜 하나나님만 다이아 등급이죠? 다른 분들과 공평하게 해주세요! 라는 댓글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일단 저와 엔다님의 호랑풍류가 영상은 릴레이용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 각자 개인 채널 업로드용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퀄리티는 자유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러스트를 많이 많이 넣었습니다. 그리고 엔다님과 제 호랑풍류가가 나오고 많은 분들이 설레임 버전의 호랑풍류가가 듣고 싶다고 하셔서 진행하게 된 릴레이랍니다. 갑자기 결정된 릴레이라 다른 친구들은 급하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어서 다이아 등급까지는 힘들었고, 그렇다고 제 영상을 똑같이 골드로 다시 만들 필요는 굳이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공평하게 제 호랑풍류가는 다이아 등급 영상이 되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걸로 설레임 에디션 등급 제도에 대한 의문이 풀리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스튜디오 분들 나와주세요.
아, 하나나님의 명쾌한 답변 잘 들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마지막으로 매주 토요일과 매달 말일에 올라오는 설레임의 신곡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이상으로
내 귀에 도청장치가 있다!
자, 끌어내! 이거 방송사고야, 방송사고! 이상 설렘뉴스 마치겠습니다.